조선시대에는 그림을 그리는 관청인 도화서라는 곳이 있었습니다. 도화서에서는 임금이나 왕실의 초상화에서부터 각종 도면과 설계도, 관리들의 의복과 궁중에서의 일상생활, 궁중에서 볼 수 있는 물건들, 왕실의 행사 모습을 비롯하여 산수화와 화조도 등 전통적인 방식의 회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주제를 마치 기록하듯이 많은 그림을 남겼는데요. 정조시대에 도화서에 소속된 화가들은 서른 명 정도로 이들을 화원이라 불렀으며, 화원은 비록 낮은 직급이기는 해도 국가에 소속되어 녹봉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화원이 되면 벼슬길에 올라 출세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. 도화서 화원들 최고의 명예는 임금의 초상화인 어진을 그리는 어진화사가 되는 것이었는데, 신윤복의 아버지였던 일제 신한평 또한 이 어진화사를 거친 뛰어난 실력의 화원이었습니다. 신한평은 우리에게 잘 알려진 화가는 아니지만 정조의 어진 제작에 참가했을 뿐 아니라 산수화, 화조도, 풍속화 등 여러 방면에 걸쳐 뛰어난 솜씨를 보인 바 있어 신윤복은 아버지인 신한평에게서 큰 영향을 받았을 것으로 보입니다. 신한평의 그림인 자모육아는 신한평 일가의 초상화로 보이는데, 기록에 따르면 신한평은 슬하에 이남 일녀를 두었으며 이 그림의 오른쪽에서 우는 듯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 아이가 신윤복일 것으로 추정됩니다. 제법 의젓하게 혼자서 인형놀이를 하고 있는 여자아이와 막내에게 젖을 먹이는 어머니, 투정을 부리는 사내아이까지 가족 간의 단란한 한때가 담담하게 묘사된 이 작품은 현재 서울의 성북구에 위치한 간송미술관에서 소장 중입니다.